일단은 제가 이천사 년도 입단은 했지만 정식적으로 이제 K리그에서 경기를 많이 뛰었던 연도별로 해서 선수를 정해보려고 해요. 뭐 지금 당연히 은퇴한 선수도 많지만 이제 대구나 전북, 서울에서 뛰었을 때 선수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같은 팀에 있는 선수들도 훌륭한 선수들이 되게 많았는데 상대로 맞 붙었을 때 정말 아, 정말 잘한다 느끼는 선수들. 저는 이제 사 삼 삼 포메이션. 솔직하게 큰 이유는 중앙 미드필더가 세 명 정도를 추려야 돼서 사 삼 삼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골키퍼는 수원 삼성에서 뛰었던 정성룡 선수. 볼을 발끝에서 차기 전까지 시선을 떼지 않는다. 잘하는구나. 오른쪽 풀백은 김창수. 창수 같은 경우는 체력이 엄청 좋아요. 그리고 스피드도 빠르고 판단도 빠르고 영리하죠. 센터백은 어, 조용영. 이 눈치가 엄청나게 빠르고 스피드는 느리지만 판단의 스피드가 굉장히 빨랐어요. 이정수 선수, 아, 굉장히 뚫기 어렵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또 큰 키에 빠른 발도 갖고 있고 또 영리하기까지 하니까요. 김동진 선수, 팀에 굉장히 큰 시너지 효과를 줬던 사람이에요. 되게 명랑하고 이렇게 활발한 성격이었거든요. 선수들을 이렇게 끌어당기는 이렇게 에너지도 되게 많았던 선수죠. 수비형으로는 김정우 선수, 중고등학교 선배님으로서 항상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정우 형의 플레이를 많이 보면서 감탄을 많이 하고 성장을 했다고 봐도 과언은 아닐 정도로 이제 정우 형을 어, 존경을 하면서 이제 많이 플레이를 봤었죠. 두 위에 미드필더에 어, 저는 이제 기성용 선수, 볼 잡으면 뺏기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아, 잘한다고 느꼈고, 그리고 백지훈 선수, 원투, 그냥 퍼스트 터치, 볼에 대한 간결함, 드리블을 좀 많이 좋아하는 선수 중 하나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미드필더지만. 염기훈 선수, 뭐 누구나가 아는 슈터고 또 드리블러였던 염기훈 선수가 왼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구자철 선수, 턴을 굉장히 잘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트리핑, 퍼스트 터치가 굉장히 세밀하다고 해야 되나? 그 정도로 플레이에 대해서 예측하지 못한 플레이를 굉장히 잘했던 선수였습니다. 김신욱 선수, 느려 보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스피드도 꽤 좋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고 또 수비력도 굉장히 좋았고, 후보 세 명이 황진 선수. 진성이 같은 경우도 K리그 내에서 최고의 테크니션으로 누구나가 다 아는 선수잖아요. 또 왼발을 굉장히 잘 쓰는 선수고 한 방에 찔러주는 어시스트 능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죠. 이명주 선수도 그 모든 거를 다 갖춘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볼이 있는 곳에서는 명주가 항상 나타났던 것 같아요. 저는 솔직하게 이제 유경렬 선수는 한참 위 선배고 한데 넣은 이유는 제가 프로에 입단을 했을 때 유경렬 선수가 울산 현대에서 경기를 계속 베스트로 뛰고 있던 선수였어요. 근데 그 당시 때 경렬이 형이 저한테 해줬던 말들이 있고 막 욕도 많이 먹고, 어떻게 보면 경렬이 형이 프로에서 제가 살아남을 수 있게끔 동기부여를 준 사람이 저는 유경렬 선수, 어떻게 보면 멘토 같은 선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당연히 이제 유경렬 선수 플레이도 굉장히 K리그에서 유명했던 선수고요. 샤샤 한 명. 그 당시 때 제가 차고 나서 발이 튕겨 나가면서 제 다리가 되게 아프더라고요. 무릎도 상당히 아팠고. 근데 샤샤 선수는 제가 때린 것조차 뭐가 지나갔지? 이런 느낌의 상황이 있었습니다. 산토스. 키는 누가 봐도 이제 굉장히 작은데 드리블 능력도 좋고 또 패싱 능력도 좋았고 스피드가 정말 빠르지 않다라고 느껴지는데도 일 대일에서 제껴나가는 모습 보면 음, 박경훈 감독님을 뽑겠습니다. 말 그대로 티키타카의 그 모습이 제주에서 엄청나게 많이 보였거든요. 그 당시 때 제주의 모습은 저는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을 정도로 어, 전술적으로 그리고 기술적으로 되게 잘 갖춰진 팀이었고 이끌었던 박경훈 감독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깔끔했죠? 깔끔했죠? 아, 제, 제 얘기는 저는 못하겠어요. 제 얘기하면 분명히 버벅거릴 거예요. 하고도 분명히 내일 제, 죄송한 제 얘기 좀 빼달라고 전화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하대성입니다. 지금 이제 선수에서 은퇴를 하고 한국축구연맹에서 해설위원을 맡고 있는데요. 맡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많지만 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하대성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